개인 기업이, 개인 기업이 감면 기간이 지나기 전에 중소기업인 법인으로 전환했을 때, 아, 조세특례제한법에 따라, 그죠? 법인 전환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전환 후 법인은 남은 감면 기간에 감면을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. 자, 내용에 보시면 창업 감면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소기업을 창업하고 또 그게 뭐 수도권이냐 밖이냐 벤처냐 다 다른데, 그죠? 개인 사업자가 창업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감면을 몇 년간 받는데 이 법인, 이 개인 사업자가 법인으로 전환했어요. 자, 볼게요. 그러면 개인 사업자가 창업을 해서 감면을 받았어요. 이제 오 년이라고 그럴게요. 오 년을 받는데 삼 년째 이 개인 사업자가 이거를 여러분 법인으로 전환을 했어요. 법인으로 전환을 했어요. 그러면 이 법인이 앞으로 삼 년은 남았잖아요. 그렇죠? 삼 년은 남았으면 이거를, 이거를 받을 수 있어요. 남은 동안 요 창업 감면을요. 그랬더니 거기 조문 나오죠. 어, 법인세 조특법 삼십이 조가 법인 전환에 따른 양도소득세 이월과세라는 조항이 있어요. 이해하세요. 요 조특법 삼십이 조에 보면 요건이 나와요. 요러요러한 요건이 있다라고 나오거든요. 거기에 해당하는 법인은 그러면 남은 기간 동안 감면이 되는데 거기에 해당하지 않으면 법인 전환한 연도부터 나머지 삼 년은 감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개인 사업자를 법인으로 전환하는 건 주로 이제 세무회계 사무소분들은 아, 조특법 삼십이 조에 따라 양도세 이월 공제 조항이 어떻게 되나, 이월과세 조항이, 그렇죠? 이런 것들을 한번 보셔서 거기에 해당하면 법인으로 전환해도 남은 감면이 되고 아니면 감면이 안 되는구나, 이렇게 여러분 잡아주시고요. 다음.